안녕하세요. 밴드 프랭클리 기타리스트 나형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글을 쓰려고 하니 어색하네요. 어, 훈련소에서 부모님께 보냈던 편지 이후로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저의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저는 음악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초등학생 때 공, 어, 장래희망 공무원이었으니 말 다 했죠. 그랬던 <laughs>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밴드 음악을 접하고, 접하게 되었고 그 후로 제 삶은 많이 바뀌어 현재 프랭클리의 기타리스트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참 감사한 마음이 드는 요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어찌 보면 미래가 안정적이지 않은 일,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제 걱정을 하시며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저희 부모님, 그리고 조언이나 충고 대신 제가 꼭 음악으로 성공했으면 좋겠다 응원해주는 친구들, 그리고 저와 함께 프랭클리를 하며 제가 음악을 계속 할 수 있게 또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고 저를 성장시켜준 멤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분들이 계세요. 바로 팬분들입니다. 어, 이거 좀 느리게 읽었어야 되나요? <laughs> 바로 팬분들입니다. 어, 저 스스로에게 자책과 질책이 심한 저에게 있어 팬분들은 너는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 괜찮아 라는 한마디의 문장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했을 뿐인데 이 음악을 듣고 공연을 보며 좋아해 주시고 저에게 좋은 말을 해주시는 팬분들을 보며 제 자존감과 자신감은 과거에 비해 아주 많이 올라가게 되었어요. 이렇게 저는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큰 사람입니다. 비-, 비록 표현은 잘 못하지만요. 지난주 일요일에 사고를 겪은 뒤로 아, 내가 나의 인생을 사는 것이 마냥 당연한 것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넘겨, 넘겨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듯 팬분들이, 팬분들이 프랭클리를 좋아해 주시는 것도 항상 당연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 일은 아무도 알 수 없게 훗날 팬분들 스스로의 일이나 개인적인 이유로 프랭클리 그리고 저를 계속 좋아해 주실 수도 혹은 안 좋아해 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나중에 제 삶을 돌아봤을 때 여러분들은 저의 인생을 통틀어 아주 특별했던 한순간을 만들어주신 분들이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쓰다 보니 저는 팬분들에게 어떻게 보답해 드려야 할지 나름의 답을 내린 것 같아요. 그 답은 앞으로도 공연과, 아, 음악과 공연활동 그리고 프랭클리를 꾸준히 열심히 해야겠다는 답이었습니다. 저는 계속 음악 공연활동 프랭클리를 열심히 하기 위해 노력할 테니 여러분도 종종 기회가 된다면 보러 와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나형철 올림. 약간 멘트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